릴리,
아,
천천히 천천히.
힘 존나 세다. 씨, 무슨 생선이가? 어,
안 끼고 있지?
어, 근데 땡기는 게 장난 아니다.
감기고 있는 거지 이거.
힘이 좋아가지고 릴이 못 버티는 거다 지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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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어 같은데?
힘이 안 빠지노 이모. 뭐 같다고?
어, 광어 같다. 되게 큰 광어. 힘이 되게 좋다. 끄는 게. 어, 어, 씨. 저니까 낚싯대가 막 빨려 들어가려더라고 처음에. 아, 씨.
그니까
아, 씨발. 됐다. 낚싯대 부러지는 거야, 이거, 씨.
당기면서 가는 거 같지?
어. 아,
얘랑 했잖아.
아, 와, 씨. 또 꽉 잡아놨거든, 지금. 아, 물속에 들어가서 잡아보고 싶다. 맞지? 빼자. 아, 오, 들거린다. 아, 씨.
이게 감을 땐 안 감기고.
어, 힘이 세서 그때 우럭 잡을 때도 그랬거든. 형 밑걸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무게 때문에 힘이 좋아가지고 이게 안 감기더라고, 릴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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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우와, 씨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감긴다.
천천히, 천천히.
무게 있다. 장난이다. 우와, 준비돼.
뭘까? 어, 너, 광어다, 광어.
나온다.